네, 이번에는 카네이션 하트 바구니를 만들겠습니다. 대각선 모양으로 접었다가 펴니다. 양쪽을 똑같이 해주세요. 반을 접었다가 반을 접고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접은 부분을 또 반을 접습니다. 짧게 접은 상태에서 가운데까지 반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또 짧게 접은 상태에서 서로 맞물리게 양쪽에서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을 또 접어줍니다. 접는 여기까지로 접습니다. 하고 반대편도 똑같이 여기 기준입니다. 반을 접어 덮어주세요. 덮어주고 선이 중간 선이 있고 옆에 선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선을 기준으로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아까 대각선을 접었기 때문에 그 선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삼각형을 그대로 반을 접어줍니다. 바깥으로. 또 바깥으로 삼각형을 그대로 반을 접어줍니다. 안을 벌려서 펼쳐주겠습니다. 다이아몬드 같은 모양에서 하트 모양이 나올 거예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주고 모양 그대로 접어줍니다. 자, 이제 가운데 상자를 만들어 볼까요? 벌려서 입체로 만들기 위해서 이 선 부분을 잘라줍니다.
위에 아이스크림 모양으로 올라온 부분을 접어주세요. 접고 가위로 1cm 정도 잘라줍니다. 접었다가 펼쳐서 안쪽으로 다시 넣어주세요. 넣어주고 이 부분도 접어줍니다. 각진 부분을 하트가 되게 글루건으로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방석접기 한 상태에서 양쪽을 대문접기를 해줍니다. 반 접고 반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대문접기를 합니다. 이 상태에서 반대편 두 편만 펼쳐주세요. 펼쳐주고 상자를 만들 거예요. 여기서 입체감이 있도록 접어줍니다. 집어넣고 상자를 접어주세요. 자른 부분이 바깥과 안쪽으로 가게 됩니다. 삼각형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은 상자 위에 세워주고 이것도 글루건으로 붙여서 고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만든 상자는 붙여주세요.
자, 카네이션이 들어갈 바구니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카네이션은 빨간색 종이로 대각선 접기, 뒤집어서 네모 접기, 쪽 저쪽을 다 접어줍니다. 모양 그대로 모아주면은 삼각형의 모양이 되죠. 3분의 1 정도만 접어주겠습니다. 반대편도 3분의 1까지만 접어주고 튀어나온 부분을 삼각형 모양이 되게 바깥쪽으로 조금씩 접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모아주고 남아있는 뒤쪽 세모도 적당히 접어서 꽃 모양이 되도록 카네이션이 되었습니다. 자, 카네이션이 만들어졌습니다. 카네이션 꽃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카네이션 꽃의 꽃받침을 만들겠습니다. 모양으로 삼각형 자르고 아래쪽도 둥그스름하게 카네이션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잎을 만들 거예요. 카네이션 꽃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루건을 사용해서